진리의 사람 다석 류영모는 누구인가? 백오십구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쉽게 끝난 사랑의 밑돋 모임, 아쉽게 끝난 사랑의 밑돈 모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짐승들은 자기 종족의 보존을 위해 다른 종족과 싸워 이겨야 합니다. 이러한 생존 경쟁의 결과 적자만이 생존하게 되는데 이것을 탐진치의 짐승 성질이라고 합니다. 영원한 생민 얼라를 위해 짐승의 성질을 죽이자는 것이 모든 종교 사상의 알맹이 생각입니다. 공자가 나를 이겨라, 노자가 나를 뒤로 하라, 예수가 나를 미워하라 라고 할 때 나는 이 짐승의 나를 말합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남을 이기는 것은 나와 남을 죽이는 일이요, 나를 이기는 것은 승리요 생명입니다. 참을 찾아 올라가는 길이 나를 이기는 승리의 길입니다. 사람이 이 세상을 평생을 두고 지나가는데 마침내 참나를 찾아 서로 사랑하는 것으로 끝을 맺게 될 것입니다. 본디 하느님께서 내게 찾아준 분량을 영글게 노력하면 반드시 사랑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 몸을 가졌으면 서로 도와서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몸은 통이 남의 도움을 받아 이렇게 삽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일찍이 불교에서는 재물만 보시하는 것이 아니라 몸의 눈이나 간이나 허파나 콩팥을 준다는 말을 했는데 오늘에 와서는 그것이 현실로 되었습니다. 피를 뽑아주고 안구를 기증하고 장기를 내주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죽으면 썩을 것인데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주어야 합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사람의 몸뚱이는 벗어버릴 허물이요 옷이지 별것이 아닙니다. 결국 사람의 주인은 얼입니다. 얼이 주인이니까 얼을 자꾸 졸라 붙잡아야 합니다. 얼을 붙잡으려고 하는 게 우리의 일입니다. 어디까지 가든 얼을 붙잡자는 게 우리의 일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와이엠씨에이 연경반 금요 강좌 초기에 출석한 이상호는 선린상업을 졸업하고서 은행원이 되었습니다. 뒤에 은행 지점장이 되었을 때 이웃 사랑을 실천해보고자 하였습니다. 이상호의 생각은 이러했습니다. 한 사람이 십만 원씩 내어 백 사람의 돈을 모으면 천만 원이 됩니다. 천만 원의 목돈을 저축하여 놓고 그 돈의 금리로서 어려운 일을 돕자는 것이었습니다. 금융인다운 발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일백 사람의 회원을 모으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상호는 청년기에 존경하여 따르던 류영모를 찾아가 자기의 생각을 얘기하였습니다. 류영모는 그 뜻이 좋다면서 한번 해보라고 격려하였습니다. 그리고는 선뜻 십만 원을 내놓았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대에 십만 원이란 돈은 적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 모임을 위해 밑돋 모임이라는 이름까지 지어주었습니다. 밑돗이란 밑뿌리를 북돋아 준다는 뜻입니다. 이상호의 말이 그때 자기가 다니던 제일은행의 은행장 정규양도 그 취지에 찬성하여 십만 원을 내놓는데 한 번에 다 주지 못하고 세 번으로 나누어 내놓았다고 합니다. 은행장도 한꺼번에 내놓지 못하는 십만 원을 농사로 살면서 큰 수입도 없는 류영모는 한목에 선뜻 내놓는 것을 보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다고 하였습니다. 이상호가 계획한 밑돗 모임 회원수는 일백 명이었으나 겨우 열두 사람에 그쳤습니다. 그러나 그때 돈으로는 백이십만 원도 적은 돈이 아니라 거기서 나오는 금리로 고학생에게 장학금, 영세 농가의 농자금, 영세 상인에게 사업자금 등의 도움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돈을 관리하는 이상호에게 고민이 생겼습니다. 그때만 해도 돈의 인플레이션이 심해 백이십만 원의 가치 유지가 문제였습니다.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 이웃 돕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남의 돈을 맡은 이상호는 책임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돈의 가치를 유지하기 위해 그 돈으로 주식을 샀습니다. 그것으로 돈의 가치는 어느 정도 유지되었으나 본 목적인 이웃 돕기를 제대로 할 수 없었습니다. 이상호는 그 돈을 내놓은 이들에게 돌려주고 밑돈 모임을 해산하기로 했습니다.
주식을 몽땅 팔아 금액으로는 처음 십만 원보다 늘었으나 가치로는 오히려 줄어든 것을 열두 사람에게 돌려주었습니다. 결국 통화가치가 안정되지 못하여 밑돈 모임은 뜻을 이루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조경묵은 농촌의 영세 농가를 돕고자 송아지 사주기 운동을 벌였습니다. 이름하여 주는 운동이라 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칠월 이십삼 일 안양 관악산 계곡에서 주는 운동 창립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 모임에 초대받은 류영모는 여든세 살의 나이에도 그곳에 참석하여 초대 회장에 추대되었습니다. 그때 이를 조경묵은 이렇게 회고했습니다. 주는 운동을 발기하여 창립총회를 할 적에 류영모 선생님께서 그 자리에 오셨습니다. 그때 하나의 회비로 오백 원, 천 원, 이천 원으로 지내던 때인데 선생님께서 일만 원을 내시며 나는 우체국에 갈 수 없으니 평생 회비로 해주시오 라고 웃으면서 겸손해 하셨습니다. 그때 송아지가 삼만 원 정도 되었으니 오늘날 얼마만한 돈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정신적으로 높으신 분이 어떻게 지극히 작은 일에도 성의를 다하시는지 선생님의 그 점을 감사합니다. 주는 운동의 결산 보고에 따르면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농가에 송아지 마흔한 마리를 사주었고 농기구를 사주었다고 합니다. 주는 운동의 목표는 땅이 없는 농부들에게 땅을 사주는 일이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남을 돕는 류영모의 생활을 보면 자기를 위해서는 항상 궁핍하고 남을 위해서는 언제든지 원조할 자금이 대기하에 있음이 저의 생활의 특색이다 라고 한 김교신의 말이 거짓이 아님을 엿볼 수 있습니다. 류영모는 이러한 말을 하였습니다. 돈을 둥글게 만든 것은 잘 돌아가라고 한 것입니다. 처음에 돈을 생각한 것은 경제가 잘 돌아가라고 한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이게 잘 돌아갔으면 은혜가 되었을 터인데 돌아가다가 걸리기도 잘합니다. 돈을 잘 돌아가게 해야 합니다. 얼본 여러분, 돈은 굴러야 돈입니다. 굴러가지 않는 돈은 돈이 아닙니다. 움켜쥐고만 있으면 돈은 돌지 않습니다. 은행에라도 맡겨야 필요한 사람이 빌렸을 수 있습니다.
자기에게 궁핍한 이가 남을 위해서는 크게 돕습니다. 자기에게 궁핍한 이유가 남을 돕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생존 경쟁이 짐승들의 삶이라면 상부상조와 합심협력이 사람들의 삶입니다. 밑돋 운동이 되살아나 서민들의 자립을 위한 신용금융조합이 설립된 것은 참으로 잘된 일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